고향이 어디예요?
강진이요.
강, 당진? 가, 강진?
강진이요, 강진. 전라도 강진.
전라도 강진?
네.
전라도 강진이 어디야?
해남 바로 위에.
아, 해남.
네.
해남 바로 위에 강진이야?
네.
근데 나는 희한하게 뭐 내 가슴 속에서 유튜브 찍는다고 해서 내가 뭐 별로 고향을 물어봤는데 내가 틀려도 나는 하는 성격이거든.
네.
나는 근데 왜 자꾸 이북이라는 소리가 자꾸 들리지?
이북이요?
응.
제가요?
아니, 뭐, 뭐 할머니 고향이 이북이라든지 뭐, 어, 이북에서 너, 누가 넘어왔다든지 그걸 못 들었어요.
뭐 그거는 들은 적이 없어요. 뭐 대대로 그쪽에서 사셨기 때문에 뭐 할아버지고 할머니고.
응. 뭐 와이프 쪽도 이북 쪽 없어.
네.
분명히 있을 텐데. 와이프 성이 뭐예요? 어디시?
영월신 씨.
영월, 영월?
네.
아, 영월은 경, 그, 저기 강원도죠.
네, 강원도.
그래서 내가 이북이라 그랬나 보다. 우리가 어, 어, 어.
네, 그쪽이 약간 이북말 비슷한 사투리가.
그래서 자꾸 왜 이 말을 하냐면 <laughs> 내가 이 말 한 이유가 있어.
네.
왜 이 말 하냐면 당신 집은 신의 피를 가지고 태어난 집이야.
네.
신의 피가 뭔 말인 줄 알아? 누가 우리처럼 모셨다는, 어? 모셨다고 이 말을 하는 거야. 할머니가 모셨어.
외할머니가.
외할머니가.
네.
그래서 이 말을 내가 고향을 왜 찾냐면 이거를 내가 이거를 알아맞히기 위해서 찾은 거야. 근데 어떻게 보면 당신도 신의 뿌리가 있어.
네.
응? 신뿌리. 신뿌리가 어디 가면 그냥 일반인으로는 사람들이 안 볼 거야. 어, 너도 우리같이 사주가 박수 사주구나. 그 말을 막 진짜 지겹게 들었을 거야. 응?
그런 얘기는 솔직히는 뭐 이렇게 들어본 적은 없어서.
음.
예. 뭐, 예.
그래? 들어본 적이 없었으면 점을 보러 조금 갔든지.
뭐 몇 번 가긴 갔었죠.
몇 번 갔는데 그 말을 안 했다고?
네.
외할머니가 무당했는데 그 뿌리가 없다고 말을, 외할머니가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제가 애초에 꺼내질 않으니까.
안 꺼내도 나와야지.
글쎄요, 그런 얘기를 안 하시더라고요.
안 해? 그럼 내가 아까 밖에서 서서 이야기 한 적 있지?
네. 네.
너 나, 나 따라 산 다니자. 너 나 따라, 뭐, 너 나 저 산 싫어요.
네.
그럼 나 따라 바, 받아가자. 그 이야기가 무엇을 의미를 한지를 당신은 알아들었으리라고 나는 믿는데.
그렇죠.
들었죠? 알아들었죠?
네.
어, 딱 할머니가 바, 벌써 부처 방울을 갖고 딱 앉아 계시더라고. 그래서 내가 밖에서 그냥 농담 삼아 왔다 갔다 하면서 딱딱딱딱 던진 말이었다고.
네.
근데 또, 어, 이름, 당신은 그, 그래서 당신도 신의 가물이 크지만 내가 또 이북주기를 왜 찾아냈냐. 또 와이프 성이 혹시 신씨라 그랬지.
네.
어? 와이프도 어디 가면 무당감이라는 소리 들어요.
그렇죠. 많이, 많이 뭐, 뭐 같이 가면 저보다 오히려 와이프를 많이 얘기하죠.
음.
같이 하자고. 뭐 같이 뭐 이렇게 산에도 다니고 기도하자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더라고요, 와이프한테.
와이프가 참 성격이나 뭐 그 일하는 거나 참 당신보다 훨씬 능력 있어요.
그쵸.
당신은 성격 자체가 미안하지만 우유부단해요. 긴급한 말씀하세요. 응? 아니 와이프에 비해서.
글쎄, 제가 더 냉정한 것 같은데, 좀.
아니 냉정한 거하고 우유부단함하고는 틀린 거야. 와이프는 말하자면 여걸의 스타일을 갖고 있단 말을 거야.
네.
여자로 말하면 여걸을 같은 성격을 갖고 있고 당신은 세심한 성격을 가지고 있단 말을 하는 거야. 냉정한 거고 세심한 건 틀립니다.
네.
정말 맞죠?
네.
틀린 거 아니죠? 어, 당신 와이프는 밀어붙이는 성격이 있어요. 못 먹어도 고해요.
네.
망해도 고해요. 당신은 그 툭툭툭툭툭툭 두드러가는 성격이 있어요. 왜? 내가 하도 지금까지 살면서 나이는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되는 일이 누구 몰라도 돛도 없어. 쌍스러운 말해서 미안해.
아닙니다.
진짜로.
네.
어쩌면 그리 복이 없어도 그렇게 복이 없니? 아마 이런 말 할 거야. 할머니는 뭐하고 계시고 돌아가신 사람 다 찾을 거야. 신은 뭐하고 계시고 내가 뭘 잘못했다고. 왜 다른 친구들은 다 잘 됐는데 나는 이렇게 삼, 사 년에 한 번씩 직업을 바꿔야 되나. 말하자면 고개만 까딱까딱 하지 마시고 대답하세요.
네. 네. 네.
어? 나는 왜 안 해본 게 또 없대요. 이리저리 말을 하자면 한 가지 물만, 한 가지 물만 우물만 팠다는 소리는 아니야.
네. 그쵸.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네.
그 뜻은 무슨 뜻이냐. 다른 일이 너무 없다 보니 내가 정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또 귀가 얇아.
네.
아, 내 친구는 이거 해서 잘 됐다는데? 그러면 내가 하던 거 어차피 안 되니까 접어. 저거 그거 해. 근데 또 그것도 막, 또 막바지야.
그쵸.
이상하게 골라서 하는 것마다 막바지만 골라서 하냐 어떻게. 어? 근데 막바지만 골라서 한다고 해서 다 망하는 건 아니야.
네.
근다고 해서 당신이 막바지가 아니고 서로, 서로 딱 아이템을 딱 짰어. 누가 봐도 이것은 어? 성공할 아이템이거든. 당신은 못해. 확 마스크 벗으라 한다. 써!
네?
쓰라고.
써요?
말을 고기만 까딱까딱 하니까 마스크 벗으라 한다 하는 소리야.
아.
뭘 진짜 벗으려고 그래. 어? 막바지만 타는 인생이 오늘 안 쓸어서 말을 해주는 거야.
네. 네.
한번 물어볼게.
네.
할머니 돌아가셨을 때 할머니 무당이시다 우리 같이 말했잖아.
네. 네.
근데 할머니 돌아가실 때 할머니 물고 다 어떻게 했어?
근데 그 돌아가시기 전에 어 조금 뭐
음,
한 돌아가시기 전에 연세가 좀 많이 있으셨을 때 돌아가셨는데 그 전에 이미 좀 기력이 안 좋으실 때 그거를 안 하셨어요.
음, 음, 음.
원래.
그러니까 그 무구 다 어떻게 했냐고.
예. 그거 모르죠. 왜냐면 할머니가 원래 전라도에 계실 때는 그걸 하셨는데 이제 몸이 편찮아지시면서 대전에 이제 이모네 집 근처로 이사를 오시면서 그 집에는 그런 게 하나도 없었으니까.
음, 음. 왜 그러냐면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 신을 내가 왜 이런 말 하냐면 자기가 돌아가시기 전에 좀 정리를 빨리 좀 정신 좀 멀쩡했을 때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정리를 좀 하고 돌아가셨으면 괜찮았을 텐데 할머니가 정리를 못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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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건 아마 알고 있었을 거예요. 아가 아니라 알고 있었을 것이고, 또 한 가지 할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한이 참 많으신 분이에요.
네.
왜 이 말 하냐면 할머니가 그 우리같이 일, 일을 하셔서 다 자식들을 먹여 살렸대요.
네.
할머니가.
네.
그래서 어 그 좀 슬픔의 눈물을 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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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라도 육자백이라고 그래야 되지, 그런 소리를 하고 들어오시는 할머니가 지금 순간적으로 저, 저한테 타.
네. 네.
참 할머니가 손자지, 할머니한테는 애손자지만 참 이뻐하는 애손자였나 봐.
네. 맞아요.
당신을 참 내 손자를 오늘 이렇게 보구나. 내 참, 내 손자 어렸을 때, 어렸을 때 당신을 봤다는데 할머니가.
커서도 봤죠?
아니 아니 뭐 결혼해서 당신을 본 게 아니라 다 결혼하기 전에는 안 봤대요.
어떤 걸? 네. 음, 한동안은 못 봤었죠.
응, 그러니까 어, 그걸 찾는다고.
좀 이렇게 떨어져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내 친손자보다 내 애손자를 더 이뻐했나 보다고.
음.
당신 할머니가 당신을 많이 이뻐했다.
네.
왜냐하면 당신을 자꾸 찾아.
네.
어, 그래서 말을 하는 거야. 이야기가 삼천포로 빠지는, 빠지는데 왜 이야기를 하냐면 당신이 할머니 주력만 잘 잡고 갔, 가더라도 뭐 신부리가 있다 치더라도 내가 신을 안 모시면 망해.
네. 네.
그건 없어.
네.
근데 당신은 내 할머니에 대한 우대를 한 번도 해준 적이 없어.
네. 무대요?
음, 솔직히 말해서.
음. 뭘 할 수 있는 게 뭐 제가 뭐 할 줄 아는 거나 뭐 그런 방법 자체를 모르니까.
그러면 무속인 집을 찾아가서 무속인이 너네 할머니가 이렇게 무속인이었네?
네.
어? 그런 말 나왔을 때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다른 데 갔을 때는 그런 말 자체를.
그러니까 그 우대를 해준 적이 없다고 지금 말하잖아.
네. 네.
할머니가 지금 할머니 입으로 말씀하시는 거야. 나를 무당, 나는 무당이고 나는 저기 사람으로 지금 착각하지 마라.
네.
그냥 일반인으로 나는 무당에서 너네 할머니를 잠시 당신 할머니를 타서 그 말을 한 거야.
네. 네.
나는 무속인으로 살았었고 그래도 할머니가 못 불린 무속인은 아니었대.
네. 네.
전라도에서 이름을 나고 불렸대.
네.
할머니. 그러면 그러면서 내가 내 식구들을 다 먹여 살렸대.
네.
할머니가 그만큼 이름을 놨으니까 먹여 살렸겠지.
네. 네.
어? 할아버지는 일찍 여의셨는지 아니면 할아버지 일을 안 하셨는지 할아버지 일한 것은 보이지가 않아.
네. 네.
할머니 일한 것밖에 보이지가 않아.
네.
내가 고생해서 자식들을 다 키워놨고 했지만 내 말년엔 좋지는 못했다 할머니가 말씀을 하시는 거야.
네.
당신 할머니가.
네.
그러면 어? 어디 가서 점을 아까 봤다 했잖아. 내가 너무 안 풀리고 그, 그, 점을 봤다 했지.
네. 네.
그러면 외할머니가 무속인한 거 나왔을 거라고.
안 나왔어요, 거기서.
안 나왔어? 안 나왔으면 어쩔 수 없고.
네.
아까 난 밖에서 흐물하고 다니면서 나 분명히 말했지.
네.
나는 그 밖에서 보자마자 어? 무당이네? 나 그랬잖아.
네.
무당인데 왜 이질하고 있어? 네가 일이 될 줄 아냐? 내가 그 말 한 적 있지? 오늘 이 말을 하고 싶어서 한 거야.
네. 네.
할머니라, 내 할머니의 밥 못 먹었다면 당신 거짓말이야. 당신도 내 할머니 밥 먹고 살았어.
네.
안 그래?
네.
맞지?
네.
근데 왜 할머니 모른 척하고 살았냐? 쌩까고 살았냐? 이놈아.
뭐 그걸 제가 그런 걸 뭐 어떻게 할 수 뭐 그런 걸 모르잖아요. 뭐 일반 사람들이 뭘 어떻게 알아요.
모르면 알아. 그러니까 오늘 알아서 가라고.
네네.
어? 오늘 내 할머니의 어? 내 할머니가 또 모신 성수님도 계실 것이고 그 성수님이 다 떠버렸으면 상관이 없지만 그 성수는 집안에서 놀아.
네. 네.
놀기 때문에 자네가 지금까지 아까 내가 말했듯이 지금까지 일이 안 풀린다고. 내가 들어오면서 딱 한 자리 그랬지.
네.
오늘만 일이 풀, 안 풀렸던 게 아니라 고등학교 때부터 일이 안 풀렸어. 그러면 고등학교면 열일곱 살, 열여덟 살 나이는 모르겠다마는 그때부터 자, 자네가 공부에 특출하게 뛰어난 것도 아니고 근데 일했다 일을 해, 특출하게 일을 했던 것도 아니고 애들하고 놀래서 까불까불 하기는 했어.
네. 네. 네.
근데 이 머리는 잔머리는 비상해 자네가.
네.
음? 뭐를 하고 싶어하는 잔머리는 진짜 비상해. 이 아이큐는 없어도 이큐는 비상, 비상하단 말을 하는 거야.
네. 네네.
무조건 내내 하지 말고 틀리면 틀렸다 따지고.
네.
그치?
네네.
근데 내가 성공해 본 적이 없다고.
네, 없죠.
응? 항상 우물만 파다가 말았다고.
맞아요.
이 우물 파다가 안 나, 안, 우물이 안 나오면 또 다른 데 가서 또 우물 팠고. 이렇게 말할게. 사막에서 우물 팠다고.
네.
사막에서 우물 팠는데 우물이 나오겠니?
안 나오죠?
안 나오지?
네.
그런 인생이 이제 지겹대. 내가 봤을 때 나이도 어리게 보여. 나이만 적어봐, 살짝이. 와이프 나이하고
똑같아요.
똑같아.
네.
그러면 하고 안 하고는 당신들 마음이야.
네.
아까 근데 내가 이북 쪽에서 신줄가 들어온다고 했지.
네.
당신 집을 떠나서 와이프만 보더라도 와이프는 무당이야.
네. 그런 얘기는 많이 들었어요.
당신 집을 떠나서. 그래서 아까 이북줄기가 어느 줄기냐 물어본 거야.
네.
신시에 영월 신시라.
네.
어? 영월 신시. 이, 이왕이면 해주 신시였으면 더 좋았겠지만 영월 신시. 영월도 옛날에는 이북 쪽으로 속했다고 말을 하자면 강원도가 다 그렇게 불렸잖아.
네. 네. 네네.
어? 신가물이야. 신가물이기 때문에 이 둘이 만나서 지금까지 되는 일이 하나도 없었어.
네.
와이프하고 만나서 오히려 더 어? 와이프가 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노력하는 것도 있다고요.
많죠, 그거.
음.
네.
그런데 맨날 밑바닥이었어요. 이렇게 말할게요. 항아리 깨진 데다 물 붓게요.
네.
둘이서 열심히 물만 부으면 뭐하냐.
맞아요.
항아리에 깨진데 보지는 못하고 있는데 그 고로 이 고로 신가물 때문에 내가 정말 우는 인생 살았다 이 말을 하는 거예요.
네. 네.
응? 이제 와이프 보기도 민망해요. 솔직히. 응?
아직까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아직도.
왜 이 말을 하냐면 그래도 와이프가 고생한 만큼 남자가 뒤에서 나도 고생을 한 건 사실이야.
네.
본인도 한 건 사실이지만 투철하게 투, 투철하게 보여준 게 있어야 되잖아.
네. 네.
보여준 게 없어.
맞아요.
항상 그 자리야. 어? 오히려 마이너스 안 낸 것만 해도 고맙습니다 해야 돼.
네.
항상 돈 꾸기, 돈 꾸르고 다니기 바빠. 메꾸기 바쁘고 꾸기 바쁘고 메꾸기 바쁘고 꾸기 바쁘고. 안 그래요?
맞아요.
그쵸?
네.
그게 나를 너무 힘들게 해요. 이제 그게, 그게 내가 한 가지 염려된 부분은 있어요. 정말 이렇게 너무 고통스럽게 살다가 아, 지침에 와버릴까봐.
그런 생각들은 많이 했죠.
무기력증이 와버릴까봐.
네.
응? 지침하고 무기력증은 또 틀리더라고.
네.
지침은 잠시 내가 어? 방황했다가 또 뭐 좀 돌아다녔다가 다시 내 마음을 잡을 수는 있어. 그건 지침이라고 봐.
네.
근데 무기력증은 내가 완전 포기를 한 상태에서는 무기력증이 오더라고. 그게 제일 무섭더라고.
네.
근데 당신 머리가 순간 내가 타, 타봤을 때 당신 와이프는 열심히 달려가고 있어. 근데 안 되다 보니까 당신이 부지런히 하다가 있을 때는 포기 아플 포기도 빨리 하거든 당신이 성격상.
네, 맞아요.
어? 이게 지금 나, 내가 걱정한 부분이 이걸 지금 걱정을 하고 있다고. 그러면 내년은 내년에 내년에 좀 내년에 좀 괜찮아져. 내년에 괜찮지만 내후년은 어떻게 할래? 내후년하고 내후년 후년은 어떻게 이겨나갈래? 이, 이때는 정말 신의 풍파가 완전히 뒤집어질 텐데.
음.
응?
이십이 년도부터요?
그치? 그리고 둘이 둘이 한치 양보가 없어. 와이프하고.
네, 성격이
어, 나하고 와이프하고 한치 양보가 없는 사람들이야.
맞아요. 조그만 걸로도 엄청 크게 싸워요.
어, 서로 그냥 이것은 순간 그냥 사업 문제도 사업 문제면 사업 문제, 예를 들어서 자식 문제, 자기, 자식 문제 한 발자국만 져주고 가면 되는데 순간 내가 싸워서 이기자야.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기는 거야. 어? 그리고 당신 성격 좀 고쳐라.
성격이요?
왜 이렇게 삐지기를 잘하니? 어? 당신 와이프가 나한테 말한다. 삐지는데 아주 돌아버리겠단다.
맞아요. 그런, 그런 거 가지고 얘기 많이 해요.
응? 그럼 없는 말 하겠니 여기서?
소심하다고.
어? 삐지는데 돌아버리겠는데 한번 물어볼게요. 뭘 판매하는 사업을 해요?
네, 쇼핑몰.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니? 근데 텔레비전에 나와?
어떤 게 제가 파는 게?
어.
어, 뭐지? 일단 파는 거는 이제 뭐 파충물 쪽이니까 뭐 그쪽이야 모르겠고 이제 뭐 또 무전기 쪽도 하는데.
음. 이왕이면, 이왕이면 쇼핑몰을 하려면 거기까지 뚫고 지나가라는 뜻이야.
네. 티비까지?
그렇지. 근데 쇼핑몰 할, 그, 막 인터넷 쇼핑몰?
네.
인터넷 쇼핑몰이지 티비의 쇼핑몰은 아니라고 지금 이렇게 해서 내가 말한 거야.
네. 음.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얼마나 좋겠니? 얼마나 좋겠니? 그럼 텔레비전은 일단은 먹고 들어가잖아.
네.
광고란 자체가.
네.
인터넷에 아무리 때려봐라. 안 보여. 인, 인터넷 자체가 가려져 버렸다고.
네.
응?
그러면 뭐 티비에 뭐 그걸 광고를 하라는 얘기인가요?
그렇지.
음.
이왕 하려면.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품목이 그게 티비에 광고할 수 있는 품목이 아니라서.
품목을 그럼 찾아내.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물어볼 거. 와이프 그만 좀 싸우고 씨발아. 너네 지금 안 지금 사업도 안 돼 죽겠는데 싸우는 데가 더 싸우는 게 더 많아 씨발. 아 손님들 욕하지 말라 그랬는데 왜 이렇게 무당 욕 잘하냐고 그랬는데 나 원래 욕 못해요. 욕도 못하고 원래 큰 소리 안 쳐요.
이게 뭐 결혼한 지도 오래됐는데 뭐 아직까지도 뭐 투닥투닥거리면서 싸우니까.
스물두 살에 했냐? 스물세 살에 했냐?
제가 스물네 살 때.
그래?
네.
그럼 스물두 살 때 만났냐? 그 무렵?
음, 그쵸. 그쪽 만났죠.
난 스물두 살을 봤거든.
음.
응? 그 내가 스물두, 아까 내가 말을 안 했지만 스물두 살 때 봤, 봤거든.
네.
결혼도 빨리도 했다 야.
네.
응?
뭐 양가 부모님의 사정에 의해서 네, 조금 뭐 저는 막내였고 예, 어머니 연세는 많으니까 막내만 보내놓고 죽어야지 요거였고 몸이 안 좋으시니까.
사정에 의해서? 음.
그리고 와이프는 장년대 장인어른이 이제 하반신 장애인이세요. 그래가지고 첫째라도 보내고 죽어야지 이 생각이 이제 두 분이서 이제 딱 맞아 떨어지니까 만난 지 사 개월인가 뭐 됐을 때 이렇게 한번 상견례를 그러니까 해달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뵙게 해드렸는데 두 분이서 그냥 그게 마음이 맞아 떨어졌는지 육 개월 만에 날짜를 잡아버리시더라고요.
어디 살아?
어디 가요? 지금요?
음.
지금 부평이요.
아, 나 미쳤어. 나 미쳤어, 나 미쳤어.
왜요?
아니, 아까부터 자꾸 부평, 부평, 부평 이러는 거야, 가슴속에서.
네. 네.
근데, <laughs> 아, 죄송해. 나 지금 이것을 몇 번 놓친다. 부평, 부평, 부평 산다, 부평 산다. 근데 머릿속에서 그런 거야. 근데 나 이런 걸로 거짓말은 안 하거든.
네네.
근데 설마, 씨, 뭐 부평, 부평 살아. 나 이런 거 진짜 지금 열일곱 번째야. 나, 나 스무 하면 진짜 할머니한테 머리 대딱 맞아.
네.
근데 부평 산다, 부평 산다 그러는데 좀 집, 집 좀 옮겨볼 생각 없어?
네. 지금 사는 집이 그 세예요.
음.
자가가 아니라.
음, 음. 아니, 부평에서, 어, 좀 다른 방향으로 옮겨볼 수 없어?
어차피 옮겨야 돼요.
아,
이것은 진짜야. 내가 아까 속으로 뭐 손님이 뭐 전라도면 전라도 예를 들어서 그런 것은 잘 맞춰.
네.
아까, 아까처럼 왜 이북에서 자꾸 누가 내려오냐 그런 건 내가 잘 맞추는데 순간적으로 어느 지역까지는 솔직히 좀 드물어. 근데 가슴속에 저물어 보는데 부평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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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이러는 거야. 이걸 내가 먼저 했으면 더, 더 멋있었을 텐데.
네.
난 진짜로.
<laughs> 네네.
그래서 내가 아 이런 거야. 더 멋있었을 텐데.
근데 이제 <clears throat> 부평이 이제 생활한 지도 너무 오래됐고 애들도 지금 학교 다니고 이러기 때문에
어. 음. 조금만 옮겨. 방향만 틀어.
음, 어쨌든 빠르면 올해, 늦어도 내년 초에는 이사를 가야 돼요.
거기는 올해는 이소, 이동수 없어.
그러니까 아마 입주가 내, 내년 아마 일월 달에나 들어갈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새로 집을 짓고 있거든요, 지금.
일월달이나 내년 삼월달이나 들어갈 거야.
네. 그래서 그걸 가야 되니까 방향으로 보면 지금 있는 집에서 음, 약간 남쪽으로 가는 거죠.
내년 삼월달 정도나 들어갈 거니까. 음. 남쪽이라도 있잖아. 다 좋은 건 아니란다. 이 무시가. 사람들은 남쪽이면 다 좋고 북쪽이면 다 다.
아니 좋고 뭐 그게 아니라 제가 이사 가는 방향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laughs> 그러는 거야?
뭐 누가 좋아 좋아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미안해, 미안해. 아니, 사람들이 다 그러거든. 오면 저 남쪽으로 가요. 근데 나하고 맞는 방향이 있는 거지 남쪽이라고 다 좋은 건 아니거든.
어, 아니 저는 뭐 그런 거 모르고 그냥 지금 있는 집에서 방향이 그쪽으로 옮겨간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미안해, 미안해. 어.
그러니까 저는 뭐 그게 뭐 어디가 좋은지 저는 잘 몰라요.
음. 내년에 와이프가 그래도 억척스럽건, 억척스럽건 와이프 만났어.
네, 맞아요.
진짜 음. 와이프, 와이프 때문에 내가 여기까지 오른 거예요.
맞아요. 그렇게 많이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 대들마, 이 새끼야.
제, 저 또한 성격이 또 만만치 않아가지고
응? 어? 그 막내 고집 여전하구나.
저는 막내지만 어리광을 펴본 적이 없어요.
아니, 어리광을 말하는 게 아니라 이게 처먹으려는 거.
네.
어?
음, 그쵸. 좀 지고는 못 사는 성격이라서
그건 어디다 쓰냐? 그거는 어디다 쓰냐? 내 삽에다 써. 내 삽에, 그래, 내가 한번 내가 이걸 시작했어. 내가 이것을 우리 자식을 위해서, 내 와이프를 위해서, 아니 나를 위해서 내가 이거 성공하고 말이라. 그걸 갖다가 와이프 쪼잔하게. 안 그래도 와이프 힘들어 죽겠대. 어?
그러니까 그러려고 지금 사업을 한 가지를 더 벌렸어요. 지금 기존에 하던 건 아까 뭐 얘기하셨던 뭐, 이- 뭐 제가 하던 쇼핑몰 같은 경우는 뭐 티비나 이런 쪽에서 좀 힘들어요.
음. 음.
그 품목 자체가.
음.
근데
초?
말씀하신 대로 지금 새로 한 거는 그게 할 수도 있죠.
초?
조금 이게 어느 정도 자금이 모이면
그게 뭐냐고.
건강기능식품이요.
오.
그거는 방송을 해야 돼요.
오.
그래서 일,
야, 너, 너는 얼굴 보면 안 돼. <laughs> 미안해.
네,
내가 당신보다 두 살 많아. 그래서 너라고 되지?
네네. 그래서 일단은 지금 뭐 티비에는 지금은 현재는 자금이 부족하니까 그것까지는 생각을 안 하고 있지만 일단은 그래도
음. 와이프 운으로 내보내.
와이프 운으로요?
음.
어차피 지금 그 광고가 그 계정이 와이프 이름으로 돼 있어요.
음. 그러니까 와이프 운으로 내보내라고. 왜냐면 당신은 뜰 운이 없어.
네. 그러니까 제 계정으로는 만들 수가 없어요.
미안하게도.
이미 여기에 다 쏟아부어가지고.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뜰 게 없어 당신은.
네.
와이프 운으로 내보내. 그러면 조금 희망은 보일 거야. 그러나 아까 말했지. 신의 가물은 재워서 가시고, 신의 가물은 재워서 가시고, 내 할머니가 무당이었잖아.
네. 네.
그것 또한 재워주시고, 그러고 나면 내가 이렇게 왜 힘들게 살았는지를 이제 와서는 알겠지.
네. 네.
응? 틀게, 틀렸으면 따지고.
근데 궁금한 게, 음, 뭐 아까 얘기하셨다시피 외할머니는 그쪽에 있는데 친가 쪽은 완전히 좀 그 뼛속까지 기독교 집안이에요.
응. 음. 음. 음.
이제 뭐 아버지만 안 믿고 계시다가 돌아가시기 전에 교회를 다니셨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런 부분도 있으니까 저는 양쪽 성향을 다 조금씩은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어, 원래 저희가 제사를 안 지냈거든요. 또 기독교 집안 제사를 안 지내잖아요.
음. 음.
근데 너무 일이 안 풀리다 보니까 몇 년 전부터 이제 아버지 산소에 한번 가서 제가 뭐 이렇게 제사를 지낼 테니까 오서, 오셔서 뭐 식사하세요 그러고서 이렇게 지내봤거든요.
음.
근데 뭐 그래도 똑같은 것 같고 이래서.
야, 너네 아버지 산소가 왜 앞을 보고 있어야 되는데 옆을 보고 있니?
네. 네. 방향이요?
어.
음,
얘 산소자를 틀었을까?
어, 방향은 다 거기 선산이라서 방향은 다 같은 방향이에요.
아니, 아니. 그렇게 막,
원래 계시던 데에서 이장을 했어요, 근데.
그러니까 옆으로 보고 있어. 아버지 산소가 봐봐.
네.
가서 잘 봐봐. 이렇게 막 또 이게 산소가 이렇게 있잖아.
네.
그러면 이렇게 쓰잖아. 웬만, 웬만한 산소는.
네, 맞아요.
근데 너네 아버지 산소는 약간 비틀어졌어.
약간.
어. 옆으로, 어, 옆으로 비틀어졌어.
왜냐면 그게 한번 이장을 한 거라서.
그래서 너네 아버지는 이장했다 치더라도 원래 있는 자, 뭐 산소가 뭐 자식들이 안 좋아서 아버지 이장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건 아니라고 그러는데, 그건 아니고 아버지 산소가 좀 다른 쪽에 떨어져 있어서 이장했다고 그러는데, 어, 따, 어, 다른 데 떨어져서 이장했다고 그러는데, 야, 이 멍청한 놈아, 어?
네, 그건 아니에요. 네. 맞아요. 선산에 안 계시고 처음에, 예, 원래 살던 집에 거기다 했었어서.
너네 아버지 산소 비틀어진 것도 모르고 이장했냐, 이 새끼야?
그러니까 제가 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나도 이야기하는 거야.
예.
야, 우리 재밌게 좀, 좀 보자.
<laughs> 그러니까 제가 한 게 아니라 이게 뭐 좀 집안 사정이 그렇지만 이제 형님들이 이게 배다른 형님들이에요.
아, 진짜. 어. 음.
그러니까 그 형님들이 다 그 진행을 한 거고 나중에 저는 이제 통보만 받고 뭐 그렇게 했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대해서 뭐 관여를 하거나 뭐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없었어요.
음. 음. 아버지 산소가, 아버지 산소가 나도 뭐를 의미하는지는 모르겠다. 어, 산소가 비틀어진 것은 맞아.
네.
근데 비틀어진 건 맞지만은 순간 볼 때마다 지금 느낄 때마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봐야 되는데 이렇게 약간 비틀어진 건 맞아.
<clears throat> 네. 네.
근데 나한테 보여지는 이렇게 완전히 완전히 이렇게 등둘르게 비틀어져 있어.
음.
그러면 너네 집이 젊 저기 뭐 그 애초부터 십자가라 그 했, 했다 그랬지?
네. 네.
뻥치지 마. 너는 너네 집은 애초부터 불교야. 어?
원래 예전에 그랬겠죠. 근데 이제 뭐 할머니 때부터 엄청난 기독교 그걸 하셨다고 들었으니까.
음. 거기에서 그렇지. 음, 음.
그러니까 뭐 그 재산을 전부 교회에다 다 이렇게 하고 돌아가셨을 정도였으니까 교회에 대한 그게 엄청났죠. 그 교회를 할머니 재산 가지고 먹여 살렸으니까.
나는 그 이제 그거는 비난하고 싶지 않고, 왜냐면 다 믿는 종교가 틀리기 때문에. 그러나 어쨌든 저렇든 네 친족을 해서 니를 막는 게 아니라 네 애조를 해서 니를 막는 것도 아니야. 조금 알아달라고. 외할머니가 이빠던 손, 손자기 때문에 아까 내, 내 말이 맞다며 어 방울부채를 들고 신 외할머니가 내 손자 어 좀 이렇게 싸, 쓰다듬은 거랑 마찬가지거든.
네네. 네. 네.
좀 외할머니만 조금 이렇게 풀어주시고 나면 그 신조부라고 어떻게 안 풀어지냐, 풀 때 같이 풀어지겠지.
음. 네.
그러고 나면 아마 와이프 사업하는데 와이프가 조금 내년부터 내후년부터는 괜찮아질 거야. 안 그러면 아까 반대로 말했듯이 내가 몇 년 처음에 말했듯이 언제 언제 조심해 언제 언제 조심했지.
네.
이 둘 부부가 정말 정말 와이프는 진짜 내가 봐도 와이프 너무 안쓰러워. 정말 저 정도면 살라고 정말 열심히 노력한 사람인데 어쩌면 그렇게 안 풀릴까?
네.
어쩌면 신랑도 거지 같은 새끼 만났을까? 그렇게 말해서 미안해. 그, 그것은, 그 뜻은 무슨 뜻을 말하냐면, 좀, 안 그래도 지 혼자 머리가 너무 아픈데 와이프가 자꾸 아무것도 아닌 일로 막 싸움을 하게, 싸움을 하니까는 와이프 마음이야.
네.
한 번씩.
네.
어? 근데 또 둘이 또 떨어져 살아면 또 못 떨어져 살아. 어? 이거 싸우지 말라는 뜻이야, 결론은.
네네. 그래서 아까 뭐 여쭤본 거, 그러니까 그 아버지 그 제사를 지내고 있는데 제가 올해 이제 좀 있으면 추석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와이프한테 그냥 올해부터는 차례 안 지낼 테니까 하지 마 그렇게 말했거든요.
음, 음.
어, 그런 건 괜찮나요? 안 해도 갑자기?
갑, 근데 원래 했던 게 아니잖아.
원래 했던 게 아니에요.
어.
응.
그러니까 네가 하도 안 풀리니까 했던 거잖아.
그쵸. 뭐 예전에 그러니까 제가 예, 누가 얘기해가지고 한 건데.
제사 지내는 것도, 제사 지내는 것도 그냥 하는 게 아니야.
네.
다 절차 받고 다시 고하고 제사 지내는 거지.
네.
아, 제사 지냈다고 그래서 아버지가 먹는 게 아니라 아버지 산소 자리부터 자라서 한번 더듬어 봐라.
음. 그러니까 왜냐면 또 형님들이 기, 기독교 집안인데 왜 네가 제사를 지내냐 그러면서 엄청 뭐라고 했었거든요.
음.
또 그거 가지고 차라리 그럴 거면 와서 그냥 같이 예배를 보자 그래가지고 아 그건 싫다고 그렇게 얘기했 하고서 그냥 그 산소에 가서 그렇게 고하고서 그렇게 했던 거거든요. 그런 거는 해야 된다고 그래가지고.
나는 이왕이면 본인은 십자가 아니잖아.
네. 네, 저는 아니에요.
본인 십자가 아니면 나는 나 같으면 나 같으면 지내주겠어.
네. 그냥 계속.
음, 나 같으면 지내주겠어.
응?
아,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와, 근데 야, 니를 따지면 니를 따지면 너 야같잖아.
그냥 아버지가 저한테 해준 게 아무것도 없는데. 네. 네.
네가 안 돼서 아버지 제사 지내서 좀 풀릴까 했는데 그만 고, 고꼴이니까 또 제사 안 지내진다. 그 네가 이상한 거야.
근데 뭐 어렸을 때부터 뭐 받은 게 아무것도 없어요, 아버지한테.
야, 사람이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갖지 말고, 그래 우리 아버지도 배고프겠구나.
네.
그냥 네가 잘 되기 위해서, 자네가 잘 되기 위해서 제사를 지내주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 아버지도 배고프겠구나, 그런 마음으로 진심으로 지내면 아마 덕은 오지 않을까 싶네.
네. 그런 마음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어떤 것 때문에 더 원망이 드냐면, 저희가 그래도 그쪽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그쪽 지역에서는 완전 유지였어요.
음, 그런 마음 먼저 가져. 음,
재산이 굉장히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아버지가 집에 계시는 날보다 제주도에서 놀고 계신 날이 훨씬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뭐 그 정도로 뭐 집에, 그 저 어렸을 때만 해도 집에 일하는 일꾼들이 뭐 다섯 명, 여섯 명 있었고, 그 다음에 뭐 저 밥 해주는 아줌마도 있었고 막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 본인은 신나게 즐기고 가셔놓고 자식들한테는 단 한 푼도 남겨준 것도 없고 자식을 위해서 써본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더 원망스러워서 원래 모른 척 하고 싶었던 거죠. 아버지라는 존재 자체를 모르고 싶었는데, 어디서 그러더라고요.
그럴 수도 있겠다.
아버지 돌아가신 거 그거를 모셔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서 마음에 동하진 않지만 그래서 고하고, 아버지의 정이 솔직히 없어요, 저는. 왜냐면 솔직히 몇 년 같이 살아보질 않았기 때문에. 원래 어머니랑 살았는데 예전에는 친권이 있으면 무조건 가야 되잖아요. 강제로 저는 시골에 내려가서 학교를 사 년 동안 다니다 올라왔거든요. 초등학교 때 아버지가 그렇게 안 해줬기 때문에. 뭐 그렇다고 아버지의 얼굴을 보는 게 뭐 일주일에 한 번 볼까 말까 할 정도였고, 저는 오히려 일꾼들이랑 같이 생활을 했지 아버지랑 생활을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정도 없었고 뭐 애착 뭐 이런 것도 없었고.